안녕하세요. 소년부입니다. 저희 소년부는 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세요. 이어 달리기라는 주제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였습니다. 총 스물한 명의 학생과 일곱 명의 교사, 그리고 세 명의 청년 보조 선생님이 참여하였으며 많은 친구들이 참여하여 즐겁고 행복하고 은혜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개회 예배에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 그리고 여러 교역자분들이 참여하여 주시고 기도와 응원해 주셨습니다. 아이들의 사진을 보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하나님을 만났다는 고백과 믿음의 경주를 이어가기로 다짐한 친구들이 열심히 달리고 있으며 이번 여름 성경학교 이후에 이전보다 더 적극적인 예배 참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소년부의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기도와 물질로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욱더 아이들과 함께 믿음이 커가고 하나님과 성도님들께 사랑받는 소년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